음, 됐어. 됐어.
예.
팔 번 할 차례죠? 이 팔 번은 꾸준한 노력이다. 꾸준하게 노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사람은 그림 자체를 봐도 기본적인 실력은 상당히 있죠.
기능가.
실력이 있는 사람인데 이제 뭔가 부족해 자기 딴에는. 그걸 채우기 위해서 한다. 달인이 되기 위한 노력이야. 달인 되기 전에 이제 그 전문가 있잖아요. 전문가. 하나의 전문가죠. 전문가인데 달인이 되기 위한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근데 전문가 그러면 여기뿐만 아니라 또 하나 있죠. 이 카드 중에서. 전문가 카드가 펜타클 삼 번. 삼 번도 전문가 카드죠.
네.
펜타클 삼 번도 이게 전문가 카드인데, 펜타클 삼 번하고 팔 번하고 차이점 뭐겠어요? 두 개 다 전문가야.
삼 번하고 팔 번. 삼 번은 협동이고, 삼 번은 여럿이 하는 거, 팔 번은 혼자 하는 거.
응?
공동, 공동이고, 팔 번은 혼자 하는 거.
뭐 그렇게도 볼 수도 있고,
삼 번도 혼자 노는 카드네요, 전문직.
삼 번은 그래서 셋이 구성하는 거잖아.
셋이만 서 있다 뿐이지 왼쪽에 있는 사람은.
삼 번하고 팔 번하고 카드 차이점. 차이점이 이게 이제 좀
삼 번은 정신세계, 이, 이 팔 번은 육체, 정, 고차원, 고차원이고, 이거는, 이거는 만, 이제 그렇게.
삼 번은 그 같은 전문가지만은 상당히 좀 고차원적인, 예, 전문가. 그러니까 설계사라든가, 음? 뭐 이래 회전하에, 회전의자에 앉아서 에어컨 밑에서 시원하게 돌아가면서 일하는 그런 전문가다.
정신세계, 정신세계, 육체세계.
이렇게 보고, 팔 번 전문가는 이제 기능직, 뭐 직접 몸으로 때우는 그런 전문가다.
음, 육체적인 노동, 기능직,
한 단계 아래죠. 팔 번하고 삼 번하고 차이점은 저 같은 전문가인데도 그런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팔 번은 자기가 가진 기술을 현실화 시켜가지고 돈으로 직접 예, 맞바꾼다. 이렇게 보시면 돼.
기술만.
예. 그리고 상당히 부지런하죠. 누구를 봐도 부지런하고 성실한데, 이 사람은 규칙적으로 나오는 돈은 있어. 규칙적으로 나오는 돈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비유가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내 면허증이 있으면은 면허증 대위해주고 돈을 나온다든가, 아니면 이 사람 기술이 있으니까 그 같은 그 회사에서도 그 기술을 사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사람 나온 것만 해도 돈을 주는 거야, 규칙적으로. 그런 돈 말고도 이 사람은 그만큼 내가 이제 실력이 있다는 거지. 어디를 가도 먹고 살 수가 있다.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으로 보고, 어 이제 팔 번인, 팔 번 자체가 경제적인 안정이고 축적이고 또 이런 이제 성취고 업적이다, 뭐 진보다 이런 게 있죠. 팔 번에. 그런 뜻이 있겠고, 어, 이 그림을 보면은 이 사람은 상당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 한 일, 하는 일에 대해서. 상징 표현하면 내 상표도 될 수 있고, 내 트로피도 될 수 있고, 이렇게도 보는 거고, 하나 비어 있는 게 있죠.
비어 있는 건 내가 뭔가 허전한 거야. 내가 잘 하지만은 아직 좀 뭔가 좀 이제 좀 그렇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하는 거고, 밑에 하나가 있죠, 펜타클이. <clears throat> 이 사람 기본적으로 타고난 솜씨가 있어. 그래서 타고날 때부터 손재주가 있는 사람들 있죠. 기본적으로 타고난, 타고났다. 기본적인 솜씨가 있는 사람이다. 카드 뭐 리딩 같은 거 할 때 이런 게 나오면 그렇게 얘기해 주면 돼.
바닥에 있는 거.
기본적으로 참 솜씨가 좋다. 이렇게 보고, 이제 새로운 일을, 새로운 일을 보면 상당히 하고 싶어 한다.
새로운 일을 바닥에
새로운 것을 무조건 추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옷차림새를 보면 검은색 앞치마라 그러죠. 이거는 좀 상당히 성실하다, 묵묵하게 일한다. 성실한 편이다. 이렇게 보고, 이 파란색, 파란색은 음, 이성적이다.
냉철한, 냉, 이성적인
이성적이다. 냉정감이 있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빨간 다리는 이제 피로감, 뭐, 스트레스, 뭐, 피로감, 일이, 일이 벅차다, 일이 많다.
스트레스,
이렇게도 보면 되고, 어디 손 망치질을 하고 있죠. 이게 좀 부정적으로 본다. 역방향으로 나온다는 폭력적일 수가 있어요. 또 폭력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도 또 리딩을 해주시는 거고, 음, 이쪽에 이제 그림 상징을 보면은, 요건 제가 이제 그, 그 그 간단하게 말씀해 드린 거, 책, 책에 보면 또 나와 있죠. 그 내 판판에 보면은 그런 상징들이 나와 있는데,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런 거 보고, 사람 딱 보고 느끼는 이미지가 상당히 성실하다. 참 노력한다. 이런 걸 읽어냈으면 돼요. 손 보면 상당히 그, 굉장히 그 성실한 사람이다. 노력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고, 앞치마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참 묵묵하다. 좀 끈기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만약에 이제 실전 카드로 나왔다. 그럴 때는 내가 배, 어느 위치에 따라서 내가 배워야 할 점이 많다. 많이 배워 나가라. 저 뒤에 나중에 이제 그 내가 시간이 나면 그 실천해 드릴란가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카드가 많이 쓰는 데가 있어. 유용하게 쓰는 데가 많아. 팔 번 카드도 많이 떼요, 이게. 우리 생각보다. 그런 게 있고, 어, 이 사람의 경제적인 능력은 어떻게 안정되어 있겠죠.
안전성.
이 의자가, 이 의자 자체가 갈색이죠. 이게, 이게 돈이 있다는 것보다 이게 기술이, 기본적인 기술이 되어 있다. 기술이 있으면 뭐 다, 자동으로 돈을 벌 수 있겠죠. 기본적인 기술이 탄탄하다. 내 기술 가지고 있는 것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키워드는 선생님들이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드릴까?
예. 아니, 됐어요. 읽어봐.
읽으면 돼.
이제 이게 역방향 나올 때는 뭐 허영심이다. 그런 거 몇 개 안 적혀있죠.
노, 노, 노력을 안 한, 노력을 안 한.
허영심, 탐욕, 뭐 야망이 없다.
음.
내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또 실전에 봤을 때는 뭐 열등감이 있다. 네 스스로 자신의 열등감을 느낀다. 이런 게 또 보시면 되고요. 정리를 하면은 어, 자신의 능력을 더욱 개발하여 한 단계 더 성장시킨다. 근데 전문가지만은 이제 달인이 되기 위한 노력이다. 간단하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일 밑바닥부터 배워나가려고 하는 초심을 잃지 않는다. 이 사람은 상당히 그 초심 잃지 않고 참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카드에 궁금한 게 빨리 말해주세요.